삼분의 이.
삼분의 이 파이. 그럼 여기니까 그럼 x는 뭐보단 크고 삼분의 파이보단 크고 삼분의 이 파이보단 작겠다. 요렇게. 자, 이렇게 부등식이니까 앞에서 배운 부등식 다 나올 수 있어 그냥. 알겠어요? 야, 그냥 여기다 r 요렇게, 여기다 r 요렇게 해놓으면 그거 못 풀면 그게 인간이야? <laughs> 그치? 이게 다 섞일 수 있는 거야. 자, 얘는 이번엔 공비가 뭐라고 돼 있네. 첫째 항은 일이고요. 그쵸? n에다가 일 집어넣으면, 아, 일 집어넣으면, 아, 일 집어넣으면 일이 아니구나. 어쨌든 공비랑 첫 항이랑 똑같은 스타일이네요. 그쵸? 자, 그러면 그냥 하면 돼. 공비 찾아다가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뭐보다 작다. 일보다 작다. 이렇게 풀어주시면 돼요. 자, 그럼 요거 한번 풀고 요거 한번 풀기. 일 번, 이 번. 자, 일 번은 뭐 될 거고 한쪽으로 넘기니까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는 영보다 크다. 이런 식이 하나 나오거든. 자, 요거 잘 봐봐. 요거 판별식 써보면 아는데 이거 판별식 영보다 커요, 작아요?
커요. 아, 작아.
써보고 얘기해줘. <laughs> b제곱 일이지? 마이너스 사에이씨 하니까 영보다 작지. <laughs> 그냥 영보다 크다도 크다 그러지. 솔직히. <laughs> 자, 판별식이 영보다 작다는 건 허근이죠? 허근이면 영보다 클 땐 항상 성립이야. 왠지 알아? 완전 제곱식 해보면 금방 알거든.
모든 실수.
자, 이게 허근이란 뜻이 뭐냐면 제곱 더하기 양수는 영이면 이게 넘어가면서 제곱이 음수되지. 그래서 제곱이 음수인 건 넘기면 제곱 더하기 양수잖아. 그럼 영이 돼, 안 돼? 안 되니까 항상 영보다 큰 거 아니야? 그래서 허근이 항상 성립하는 거야. 알겠어요? 항상 성립하는 건 안 풀어도 돼서. 알겠어요? 그냥 다 되는 거니까. 이건 조건이 아니야. 그럼 두 번째 것만 하면 돼. x제곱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이 일보다 작다니까 일이 없어져서 x 마이너스 일 영보다 작다. 그럼 x는 뭐하고? 영하고 일 사이가 되겠네요. 이렇게. 알겠어요? 알겠어요? 자, 그럼 사 번. 자, 사 번은 이제 첫째 항하고 공비하고 좀 다르네요. 그쵸? 그럼 사 번 첫째 항을 구하세요. 엑스 마이너스 사하고 엑스 마이너스 이가 첫 항이지? 그치? 그럼 얘가 뭐이거나 영이거나, 그럼 x는 몇 또는 몇? 이 또는 사. 아니면 공비가 뭐이거나 엑스 마이너스 이가 뭐하고 뭐 사이? 마이너스 일하고 일 사이, 그치? 자, 그럼 x는 뭐하고 뭐 사이니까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네요. 그쵸? 그럼 얘도 되고 얘도 되잖아. 그치? 근데 여기 안에 이미 이는 있지. 그치? 그러면 이렇게 쓰는 거야. 합쳐서 x는 뭐보다 크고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 또는 x는 사예요. 이렇게. 알겠어요?
자, 요렇게가 오늘의 수업이었습니다.